어, 오이를 이걸 뽑아내고 로타리 안 친단 말이죠.
예,
예, 그러면 지금 표면 이씨가 이 점 육이 나와요. 그럼 심어놓고 심는 순간에 이씨가 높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, 여기. 근데, 에, 오이 옆에 여기는 또 많이 먹어 또 낮을 수는 있어요. 여기는. 어, 수분도 여기 입구에는 높아요. 자, 일 점 구 괜찮아요. 그럼 지금 요 구멍에 요 빈자리 있잖아요. 오이 심은 자리 말고 요 자리 심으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
요, 요 자리 심고, 어, 그 다음에, 그냥 다른 비료 주지 말고 바사코트나 뭐 이런 걸 주면 여기서 또 까, 자, 비료 장애 일어나요.
예,
그냥 맹물에 심어야 돼. 그냥 아무것도 안 주고 심어서, 어, 지금 이 시량이 많이 부족 안 하거든요. 이 자리 심으면, 어, 지금 이 시, 수분 삼십칠 퍼센트 나오잖아요. 어, 자, 일 점 일 앞으로는 더 주면 되겠죠. 근데 바깥에는 지금 이 시가 있기 때문에, 어, 금방 뿌리 뻗으면 잘 클 거예요. 자, 일 점 칠 또 내려가니까 일 점 칠까지 나오거든요. 자, 바닥형 이 트랙터 로타리 깊게 쳤네. 밭 관리는 아주 잘하셨어요. 일 점 육. 그럼 아주 이상 없는 최적이에요. 근데 이 바깥쪽에 있잖아요.
예,
예, 바깥쪽에 여기가, 어, 표면 이씨가 높게 나오고, 여기는, 어, 물이 안 들어갔으니까 표면 이씨가 여기 높게 나오고, 바닥 수분이 육십 퍼센트니까 물 주면 안 돼요. 심고, 어, 겨우 바깥에는 이씨가 수분 사십구 점 육 퍼센트 이씨가 이 점 일 나오잖아요.
예.
뿌리가 여기 못 먹은 이유가 과습이 돼서 못 먹었어요. 이 뿌리가 지금 여기 허옇게 나왔다가 다 죽어버렸잖아요. 이, 이 뿌리, 여기, 여기 뿌리들이 나왔다 다 죽어버린 이유는 과습에서 죽었어요.
음,
과습에서 죽고, 어, 가리 가다해서 죽었다는 거예요. 약간 더 내려가 보면 이 씨를 보면, 자, 일 점 구 아래 내려가면 비교적 바닥층은 이제 수분 오십육 퍼센트에 일 점 구팔 나오거든요. 근데 바닥에는, 어, 수분 육십일 퍼센트에 이씨가 일 점 칠칠 나오잖아요. 그래서 지금, 어, 비료 안 주고 하는 게 맞다. 그래서 그냥 심고. 그럼 이 땅에는 지금 토양 분석하세요. 이렇게 지금, 어, 가리 가다된 것 같다. 가리 가다됐기 때문에, 에, 가리 비료는 전혀 안 써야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제가 보기에는. 에, 이, 이게 가리 가다되면 힘이 뚝뚝 떨어져요. 자기 힘에서. 그 오이는 맛있고 달고 맛있는데 위에 가면 이렇게 골아버리고 오이 색깔이, 어, 진, 어, 진청색이 안 나고 약간 연청색이 노란빛이 돌아요. 이 오이가. 아마 오이가 따서 수확했을 때 이게 진한 색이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. 이 오이가 색이 연해요.
연할 때 이제 저희가 이제 가- 가리를 주거든요.
그러면 더 농사 망치는 거죠.
아,
요소를 줘야 되는데 그때 오이 색이 연한데 그, 그때 또, 어, 가리를 주면 더 나빠지죠. 그전에도 우리가 좋은 관수 비료가, 어, 질소량이 많은 걸 줘야 되는데 질소량이 떨어진 거죠.
그 이해되죠? 예, 하여튼 어, 요, 여기는 또 로타리 안 치면 심으면 하등에 이상이 없습니다. 비닐이 그대로 그대로 하세요. 하시고 어, 위에 저 관수물은 주지 말고 이 수분이 많으니까 그 다음에 그 우리 저 조루 관주하는 거 그거 해주고 엽면 시비 해주고 맹물 한 번씩 뿌려주고 그래가지고 하면
맹물 시비는 그 뭐 흐리거나 그거 쓰, 쓰- 상관 아, 흐리 흐린 날은 하지 말고.
흐린 날을 하지 필요 없고 흐린 날 질병 때문에 낮에 잎만 잎에 마르면 돼. 괜찮아요. 그리고 아, 오전에 환기를 좀 충분히 시켜주고 오후에는 좀 온도가 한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도 이상이 없습니다. 오후에 열었다가 닫았다 하면 어, 여기 기공에 탈수도 일어나요.
알겠습니다.
예, 그러면 시든다는 거죠. 시들면 안 좋아요. 그럼 오전에 식히면 안 시들죠. 오전에 환기 시키면 일찍 온도 낮을 때 그 가스 빼고 좀 그 하고 오후에는 어, 온도를 올리고 그러면 온도 올라가면 대기 습이 안에 습이, 습이 높아지고 그 저녁에 하우스 온도 높으면 밤에 추워지면 안에 안개가 많이 차잖아요.
예, 예.
그 저 오후 늦게 안개를 가스를 싹 빼고 온도를 낮춰가지고 닫아놓으면 기온이 높기 때문에 온도 하우스 온도가 많이 올라가요.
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